암웨이 사업의 핵심 가치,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이에요. 파트너십, 정직과 신뢰, 개인 가치 존중까지 했고, 오늘은 그 achievement, 성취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성취가라는 단어를 얘기했을 때 짝이 되는, 페어가 되는 단어가 있어요. 뭘 것 같아요? 성취 그러면 어떤 단어가 같이 들어갈 것 같아요? 아, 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성취를 하기, 성공을 성취한다.
성공.
이런 표현인데, 근데 또 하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항상 그 전에 전제가 돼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목표예요, 목표. 네. 어, 지난 function 때도 저희가 그 패널로 이제 무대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질문이 어떤 게 있었냐면, 음, long-term의 성공을 하기 위해서, long-term의 성취, 성공을 위해서 어, 무엇이 전제되어야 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있었어요. 그랬을 때 이제 리더들, 다이아몬드들이 돌아가면서 한 말씀씩 해주셨는데, 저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long-term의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long-term의 목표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가장 긴, the longest term의 목표는 lifetime의 목표다라고 저는 그렇게 어, 답을 했, 했거든요. 그 lifetime의 목표는 이달의 목표만큼 선명할 수는 없죠. 근데 꼭 중요한 건 뭐냐면 그 lifetime의 목표가 있으면 방향이 정해져요. 내가 가고자 하는 최종 종착점에 대한 점을 미리 찍는 거죠. 네, 그렇게 되, 그렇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한 내가 가, 나아가는 방향에 대한 헷갈림이 없다. 어, 그래서 오늘 성취에 대한 말씀을 드리기 위, 위해서 제가 먼저 그 페어, 짝이 되는 표현인 목표에 대한 말씀을 먼저 그렇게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핵심 가치 성취를 얘기할 때 암웨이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암웨이는 인재를 격려해 성장시킵니다. 개인과 그룹의 목표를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진전시켜 마침내 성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어, 제가 한 얘기하고 되게 비슷하죠. 그죠? 예. 그러니까 제가, 제가 지금까지 한 얘기들이 제가 개발한 말이 아닌 거예요. 그죠? 다 암웨이에서 배운 얘기인 거죠. 예. 되게 중요한 표현입니다. 음, 인재를 격려해 성장시킵니다. 개인과 그룹의 목표를 지속적으로 개선한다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목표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갖는 목표하고 사업을 진행해 가면서 생기는 또 목표들이 있고 그 목표들이 애초에 예상했던 만큼이 안 될 때도 있죠. 그리고 그걸 또 초과 달성할 때도 있습니다. 그 모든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목표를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진전시켜 마침내 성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변화를 예측하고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노하우를 전달하고 과감하게 혁신하고 창의성을 발휘해 지, 비전을 성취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세상의 변화를 예측하고 그런데 굉장히 세상이 빠르게 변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그런 생각 참 많이 하거든요. 암웨이하고 편먹길 정말 잘했다.
그런 생각 안 하세요? <laughs> 진짜 우리가 어, 글로벌 기업, 업계를 주름잡는 최 가장 큰 회사를 비즈니스 파트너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자부심과 함께 저는 다행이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승자 독식의 구조가 이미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그 이미 형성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업계에서 제일 일 등하는 회사하고 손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각각의 그 해당 업계에서 예를 들면 뭐, 뭐 엔비디아라든지 아니면 테슬라라든지 아마존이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우리랑 편 안 먹어요. 그 회사들은 자기들끼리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그 회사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돈을, 벌- 돈을 버는 것이지 소비자들에게, 보통의 사람들에게 그런 성공의 기회를 주면서 세상의 변화를 예측하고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노하우를 전달하고 과감하게 혁신하고 창의성을 발휘해 비전을 성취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이럴 수 있는 회사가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암웨이라는 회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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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변하는 시대고 특히나 지금 에이아이가 발전하면서 어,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 암웨이와 함께하고 우리가 우리에게 든든한 뒷배가 되어주는 게 암웨이라는 거죠. 저는 그거에 대한 정말 큰 감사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창업자 리치 디보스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공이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성공은 하나의 과정입니다. 아, 저는 이 얘기 너무 좋아요. 저도 항상 얘기하잖아요. 저는 아예 그 성공이라는 단어를 별로 안 좋아한다고. 왜? 성공 그러면 완료형 같아요. 그래서 성공이란 말을 우리가 언제 썼으면 좋겠냐면요. 정말로 암웨이 사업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우리가 이루고 싶은 걸 다 이루고 마지막에 하늘나라 갈 때, 그때 잘 살았다 하고 갈 때, 그때 한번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그 전까지는 그냥 성취의 과정들인 거지. 그래서 성공은 하나의 과정입니다. 라고 얘기하셨고, 사람들은 자꾸 숨겨진 의미나 의도를 찾으려고 합니다. 미안하지만 저는 그런 숨겨진 의도 같은 것은 전혀 없습니다. 대신 저에게는 제가 믿는 이념이 있습니다. 바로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이 나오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우리한테도 그런 거 많이 물어보거든요. 지름길 없냐? 쇼컷 없냐? 어떻게 하면 더 빨리 갈 수 있냐? 근데 실제로 일을 해보면 그게 전혀 먹히지 않는 일이 암웨이 사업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꾸준히 꾸준히 우리 속담으로 얘기하자면 가랑비에 옷 젖고 티끌 모아 태산을 만들어가는 사업이 암웨이 사업이기 때문에 제 아무리 재주가 좋은 사람이라도 예, 쇼컷으로 혹은 아주 뭐 숨겨진 어떤 그런 의도나 이런 걸 가지고 해- 일을 해낼 수 있는 일은 아니라는 거죠. 자, 리치 디보스께서 말씀하신 그, 그 실, 그 진, 진리에 해당되는 내용, 이 내용입니다. 그 중 하나가 가능한 목표를 세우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되게 중요한 얘기죠. 목표를 세우는 것의 중요성인데 그냥 목표가 아니라 가능한 목표라고 얘기했습니다. 가능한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 비즈니스, 암웨이 사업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목표를 세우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예. 이렇게 해야 성공한다며 혹은 대신 길을 알려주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방법에 대한 걸 자꾸 얘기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창업자는 그걸 이제 경계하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스스로의 성공은 오직 본인만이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성취라고 하는 achievement를 얘기할 때 페어가 되는 단어는 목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목표를 세우는 것, 골 세팅에 대한 가장 베이직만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공학 도서, 자기개발 도서에 이 공식이 나오지 않는 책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해요. 목표는 꿈 플러스 기간이다. 그죠? 그래서 goals are dreams with deadlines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데드라인이 있는 꿈이 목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음, 그랬을 때 제가 이걸 삼 단 논법으로 바꾼 게 요겁니다. 목표는 꿈 플러스 기간이다라고 했는데 이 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 우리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꿈을 실현시키는 수단은 돈이죠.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목표는 꿈 플러스 기간이라면 목표는 다른 말로 돈 플러스 기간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얼마를 언제까지 벌겠다라고 하는 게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목표가 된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 비즈니스에서는 그 돈이라고 하는 거는 일정 핀에 도달했을 때 거기에 상응하는 수입이 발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삼 단 논법으로 얘기하자면 목표는 핀 플러스 기간이다. 다시 얘기하면 어떤 핀을 언제까지 성취하겠다라고 하는 게 이 우리 암웨이 사업에서의 목표는 그렇게 어, 정의를 하는 것이 가장 깔끔한 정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아까 처음 시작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장기적인 목표, long term의 목표가 있어야 되고 가장 궁극의 long term, longest term의 목표는 lifetime의 어떤 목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장기, 중기, 단기의 목표를 한 그림을 가지고 같이 가져가는 것, 이거 굉장히 이상적인 그림입니다. 그래서 요건 제가 그냥 사례를 하나 들어놓은 거예요. 만약에 그 단기간이라고 하는 것을 만약에 어, 에스피, qualify를 하는 그 지점, 에스피에서 루비까지 정도를 단, 단기로 놓고, 그 다음에 중기는 내가 그런 사람을 세 명 정도를 배출하는 에메랄드를 목표로 놓고, 장기의 목표가 그런 그룹을 여섯 그룹을 만드는 다이아몬드 이렇게 놓고라고 하- 그림을 그렸을 때 이런 그래프가 될 수 있겠죠. 여기에 단기, 중기, 장기에 각각에 해당되는 기간은 아까 리치 디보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가 각자가 정하는 거예요. 이걸 스폰서가 정해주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시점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가 다 같이 공동의 목표로 생각하고 있는 암웨이 칠십 주년 암웨이 칠십 주년에 골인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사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사, 사 년이라는 시간을 여기에 대입해보면 어떨까라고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봐요. 그러니까 우리 기존 리더분들은 물론이고 새롭게 막 시작하시는 분들도 만약에 사 년이라는 시간을 놓고 그걸 장기 플랜으로 놔서 내가 다이아몬드에 입성을 해서, 그죠? 그렇게 해서 내가 암웨이 칠십 주년에 가야겠다. 너무 사 년이 되게 의미가 있죠. 대학도 우리 사 년 다니잖아요. 그리고 올림픽도 사 년에 한 번씩 하죠. 올림픽을 해마다 하면 그렇게 성황리에 이렇게 세계인의 지구촌의 축제가 되지 않을 거예요. 사 년을 일부러 사 년마다 하니까 그 선수들이 사 년 동안 갈고 닦을 거 아니에요. 한번 떨어지면 내 사 년 뒤에 또 도전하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월드컵도 마찬가지고 아시안게임도 마찬가지고. 그 사 년이라고 하는 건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저는 그 새 회계연도에 제가 다음 달 coming soon이죠. 다음 달 이달의 메시지의 제목이 그거예요. 성공대학에 입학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사 년제 대학에 새로 들어간다는 마음으로 한번 사 년을 멋지게 한번 도전해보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 년 뒤에 내가 다이아몬드가 되겠다라고 하는 목표를 세운다면 적어도 이 년에는 내가 에메랄드에 골인을 해야 될 것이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일 년 안에 내가 브론즈를 거쳐서 가는 에스피에서 루비까지의 볼륨을 만들어가는 그림을 만들어야겠죠. 그렇게 해야지 그 다음 해에 그들이 나를 복제해서 플래티넘에서 Founders Platinum까지 가게 될 것이고, 그런 과정을 밟을 때 내가 또 사이드로 사 번, 오 번, 육 번을 build up 해가지고 또 그분들을 플래티넘에 골인을 시켜야지. 남은 이 년 동안. 그렇게 했을 때 사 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에 내가 여섯 개 그룹을 가지고 여섯 명의 리더와 함께 내가 다이아몬드를 마감할 수 있는 그런 그림. 어찌 보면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은 아주 적당한 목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이 성취라고 하는 이 아, 그 여섯 가지 핵심 가치에서 성취라고 하는 주제를 놓고 봤을 때 성취의 페어가 되는 단어는 목표고, 그 목표가 있었을 때 목표가 없이 이루어지는 일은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그 목표를 이렇게 한번 세워보고 그걸 내가 한번 성취해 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실천 의지를 가지고 한번 새 회계연도를 맞이하면 좋겠다. 그런 바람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오늘도 마찬가지 암웨이 사업의 핵심 가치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요 내용을 결론을 읽을 때 같이 함께 속으로 따라 하시면 좋겠어요. 먼저 내용을 잠깐 한번 볼까요? 한계를 넘어 과감하게 결단하고 행동함으로써 성공을 성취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계라는 단어 눈에 띄시죠? Limitation is only your imagination 그랬어요. 한계는 내가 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상상하는 그만큼이 나의 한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나는 사 년 안에 다이아몬드가 될 수 있어 라고 내가 믿으면 그 한계를 뛰어, 뛰어넘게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지난 삼 년을 해봤는데 내가 잘 안 됐어. 앞으로 삼 년도 잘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그 부분은 힘든 거예요. 네. 한계를 넘어 어떻게 과감하게 결단하고, 결단이라는 단어 기억해야겠죠? 그리고 행동함으로써 뭐 한다고요? 성공을 성취합니다. 네, 그렇게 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이름을 넣어서 어, 낭독을 하면 본인들의 이름을 함께 낭독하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형욱은 한계를 넘어 과감하게 결단하고 행동함으로써 성공을 성취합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